예, 국내 증시가 연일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는 건데요. 뭐 연말도 그렇지만 내년 정말 뭐 신기원의 장세가 펼쳐지는 것인지 시장 전망하고요. 또 유의해야 될 변수는 무엇인지 특집으로 점검하겠습니다. 아이비케이 연금보험 박종연 증권운용부장 함께하는데요. 오늘 전화로 인터뷰하겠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정말 거침없이 상승세로 이천칠백이 코앞인데 이렇게 주가가 우리 증시가 강세를 보이는 요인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예, 핵심적인 거는 어떤 거라고 보세요?
네네. 예, 뭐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뭐 최근에 주식시장의 상승세를 견인하고 있는 호재들이 많이 있죠. 뭐, 어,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 코로나 백신에 대한 기대감들, 또, 어, 그동안 꽉 막혀 있었던 이 미국의 추가 부양책 논의가 나오고 있는 것들 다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 사상 최고치 경신을 이끌었던 요인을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은 저는 결국은 이 외국인들의 귀환이 아니겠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외국인들이 십일월 이후에 상당히 이 적극적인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어, 지수의 상승을 좀 견인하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외국인들의 매수, 그다음에 이건 이제 또 달러 약세, 원화 강세에 상당 부분 기인하는 거겠죠. 그러면 외국인 어, 얘기를 좀 더 하겠습니다.
네네.
지난 시월, 어, 지난달 말일에는 그 엠에스시아이 이런 어, 부담 때문에 순간적으로 매물이 많이 나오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십이월에는 조금 매수세가 조금 슬로우해질 수 있다는 얘기도 있는데 외국인들 흐름은 어떻게 보세요?
일단 십일월 한 달만 보면 좀 드라마틱했던 게, 어, 삼십 일 전까지는 한 칠조 사천억 정도 거의 역대급 그 월간 순매수를 보여주다가 십일월 삼십일 마지막 날 하루에 이 점 사조 원 정도, 이조 사천억 정도 순매도하면서 이제 상당히 좀 급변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그 월말의 매도세는 아마도 이 엠에스시아이 신흥국 지수에서 한국 쪽 비중 축소 때문에 약간 일회성인 것 같고, 그 이전까지 상당히 공격적인 매수를 보였고 십이월 들어선 다소 좀 슬로우하긴 했지만, 어, 외국인들이 기본적으로 그 올해 연간으로 여전히 한 이십조 원 정도 순매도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 얘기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 부분 이제 한국이라던가 전체적으로 위험자산에 대한 비중들을 이제 크게 줄여놨다가, 어, 최근에 여러 가지 경제활동의 재개라던가 또 코로나 백신의 기대감 이런 것들 때문에 다시 비중을 축소했던 것들을 이제 채우는 그런 과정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렇다고 본다면은 여전히 연중으로 한 이십조 원 정도 팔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일정 부분 메꿔가는 매수세만 보인다 하더라도 외국인들의 추가적인 매수세는, 어, 뭐 단기적으로는 좀 슬로우할 수 있지만은 그 이후로는 충분히 더 많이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뭐 한국이 워낙 사실은 이 팬데믹 위기에서도 좋은 그 포트폴리오들을 기업들이 다 다양하게 가지고 있어서 어, 외국인들이 좋게 본다고 하더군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음, 어쨌든 십이월은 조금 뭐 부담, 어, 변동성이 좀 있더라도 십이월 넘고 뭐, 어, 내년 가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전에 못, 못 봤던 그런 상승세로 갈 것이라는 기대감들이 전망들이 높은데 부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그렇죠. 이제 항상 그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게 되면 이제 그 제기되는 의문이 이제 고점을 다 확인을 한 건지 아니면 이게 새로운 상승 추세인지 뭐 이제 이게 고민일 텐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 최고치를 경신했지만 아직도 추가적인 상승의 여력이 좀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네.
어 이제 가장 크게 보는 이유는 결국은 이제 어느 시장, 어느 업종과 어느 종목이 주도하는 시장이냐가 이제 중요하는데, 지금 이제 최근에 아무래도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거는 또 결국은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라 할 수 있는 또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아이티 대형주이잖아요. 어, 외국인들이 주식을 사게 되면은 가장 먼저 채울 수밖에 없는 게 또 삼성전자이기도 한데, 현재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포트폴리오로 인해서 지금 최근에 좀 주가가 올라왔고 지금 뭐 칠만 전자까지, 칠만 선까지 왔는데 여전히 피이알로 보면 한 열일곱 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뭐 경쟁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애플 같은 경우는 피이알이 한 서른일곱 배 정도, 또 대만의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한 서른 배 정도, 이런 그 경쟁 기업들의 피이알 valuation 지표들하고 견줘보면 아직도 삼성전자가 좀 싼 영역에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 감안해보면은 뭐 추가적인 상승 여력, 새로운 상승 추세를 충분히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편입니다.
예, 기본적으로는 뭐, 어, 삼성전자가 가야 시장 일단 인덱스를 올릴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아이티가 가고 이제 여타주가 갈 수 있으니까 삼성전자 향방으로 시장 얘기를 해주셨고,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것은, 어, 앞으로의 시장의 주도주가 무엇이 될 것인가 가장 중요한데요. 뭐 하나로 딱 꼽기는 어렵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에, 주도 업종군은 뭐가 될까요, 부장님?
일단 말씀 먼저 드린 것처럼 삼성전자를 좀 가장 뭐 대표적으로 꼽아볼 수 있는 게, 이게 이제 왜 삼성전자를 먼저 얘기를 하냐면, 과거에도 이제 한국 증시의 역사를 보면 이 주도주가 삼성전자 아니면 중소형주, 또 삼성전자, 중소형주 이런 식으로 좀 반복되는 패턴들을 좀 보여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순서로 봤었을 때는 다시 삼성전자 중심의 이제 대형주가 시장을 이끄는 주도주를 형성하는 이제 이런 국면이 아닌가 싶고요. 이제 가장 큰 이유는 결국은 이제 환율에 따라 좀 그 구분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원달러 환율이 뭐 천백 원도 깨고 내려와서 상당 부분 이제 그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부담이 있긴 하지만, 어, 최근에 외국인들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올해 여전히 순매도로 한 이십조 원 정도 팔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수도 들어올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고요. 또 최근에 달러와 약세를 부추기고 있는 게 이 바이든 신정부의 정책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달러 약세의 환경, 기조가 좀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외국인들의 어, 매수세는 분명히 어, 한국의 대표 기업들, 대형주들에 좀 주목될 수밖에 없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고 보면은 역시 어, 뭐 요번 사이클, 그러니까 지금 국면에서의 단기적인 주도주는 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어, 뭐 우리가 요즘 차화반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자동차, 뭐 화학, 반도체 요 세 개의 대형주가 어, 시장을 주도하는 국면이 일단은 단기적으로 좀 더 이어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형주 중심의 장들, 그리고 이제 아이티 전자 얘기하셨고, 뭐 화학 섹터가 워낙 뭐 실적들이 좋은 상황이라요. 화학과 자동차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예, 이 내년까지를 놓고 봤을 때 시간의 흐름상의 어떤 어, 지수 흐름이랄까, 그러니까 연말, 그다음 내년도 예를 들면 상반기가 굉장히 뭐 뜨거웠다가 조금 아, 이게 조금 가라앉는 수준이 될는지 아니면 또 어, 하반기 쪽으로 더 강해질는지 이런 시간상의 그 흐름들로 좀 장세를 분석해 주세요.
일단은 뭐 이제 내년도를 전망을 하는 시즌이 되다 보니까 이제 그 각종 연구기관들의 보고서를 보면 뭐 흔히 말하는 뭐 상고하저냐 상저하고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도 일단 개인적으로는 하반기보다는 상반기가 그래도 좀 더 유리한 환경 아니냐.
음,
그리고 시장이 갈 때는 뭐 쉬었다가 다시 간다라기보다는 가는 장이 계속 가는 이런 장을 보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이제 상반기가 그래도 연간으로 봤었을 때는 좀 상승 모멘텀이 큰 어, 시기가 아닌가라고 보고 있고요.
예.
일단은 이제 내년도의 가장 큰 핵심 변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신정부, 미국 신정부의 출범 아니겠습니까? 어, 어느 정부든지 이 출범 초기에 상당히 드라이브를 강하게 지금 걸고 나올 거고, 특히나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실물 경제하고 이 금융시장 상당히 괴리되어 있는 게 오늘도 보면은 뭐 미국의 코로나 일일 확진자가 이십만 명 넘어가고 뭐 사망자 수 늘고 사실 경제 여건 상당히 안 좋거든요. 지금 시장은 그 이유를 바라보면서 가고 있는데, 그렇다고 본다면은 바이든 정부 초기에 상당 부분 강한 이 경기 부양책이 나와준다면 어, 최근 상승 모멘텀이 아무래도 상반기가 조금 더 바턴을 좀 이어받지 않겠느냐. 하반기에는 또 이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이제 변수들 또 위험 요인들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상반기까지 저는 시장을 좀 좋게 보는 상황입니다.
네.
자, 오늘은 이제 사상 최고치 증시의 전망과 함께 저희가 타이틀을 또 좀 생각해야 될, 주의해봐야 할 변수는 무엇이냐 이렇게 좀 어, 서브로 달았기 때문에요. 특별히 이제 좀 아, 십이월 뭐 연말 연초까지 약간 좀 있을 수 있는 노이즈들이 있잖아요.
네네.
주의해야 될 변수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가장 큰 건 결국은 이 백신에 대한 효용이겠죠. 어제도 지금 원래 연내에 그 백신의 공급량보다 한 절반 정도 줄 거라 하면서 시장이 살짝 흔들렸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다들 백신이 상당히 안전하고 효과가 있을 거다라는 거를 기본 가정으로 깔고 시장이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혹시나 백신이 실제로 사용됐었을 때 효과가 떨어진다던가 또 부작용이 나타날 것인지가 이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단기로 봤었을 때는. 근데 이거는 뭐 저희가 이쪽에 전문가하고 보기가 좀 어렵고 사실 예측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경제지표적인 측면에 봤었을 때는 그 이른바 기저효과 때문에 내년도 어, 이, 사분기 정도에 물가 지표가 상당히 급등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그러면 이제 자칫 잘못해서 이 물가 자체가 혹시나 이 중앙은행의 긴축을 좀 앞당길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들을 좀 자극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일시적으로 급등하는 물가에 대해서 이 연준이라던가 각국 중앙은행들이 어떤 스탠스를 보이는지, 즉 일시적이니까 무시하겠다라고 생각할 건지 아니면 조금 경계감을 보일 건지, 이제 이 부분들이 아마 매크로적인 측면에서는 우리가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길게 보자면은 사실 이제 바이든 정부 출범 이후에 이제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뭐 트럼프가 상당히 중국을 몰아붙였던 거를 감안해 보면 바이든은 좀 온건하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는데, 최근 또 들리는 분위기는 뭐 바이든도 기본적으로 중국에 대한 상당한 견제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어 오히려 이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다시 이제 내년도 하반기로 가면 좀 불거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요 부분들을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가면서 시장을 좀 대응해가는 게 좀 바람직하지 않을까, 뭐 요 말씀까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언제나 일목요연한 정리와 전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비케이 연금보험 박종연 증권운용부장과 함께 특집으로 시장 진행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